안녕하세요, 요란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찾아뵈었어요. 정말 손이 근질근질했다고요. 오늘은 이전에 만들었던 바지 패턴을 이용해서 반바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번에는 벨트가 없는 high waist 반바지를 만들어 볼 거랍니다. 이전에 그려놓은 패턴을 가져와 주세요. 여기서 주머니는 만들기 편하게 일 번 옵션 패턴을 이용할 생각이에요. 바지 앞판, 뒷판과 주머니 패턴만 준비해줍니다. 기본 틀은 그대로 이용하고 길이만 수정해 줄 거예요. 우선 인형을 가져와서 원하는 바지 길이를 정해줍니다. 바지 앞 패턴 무릎선이 인형의 무릎선과 일치합니다. 무릎선을 기준으로 바지 길이를 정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짧은 반바지를 만들 예정이라서 인형 무릎선에서 몇 센치 올릴지 정해줬어요. 무릎선보다 긴 바지를 하실 분들은 아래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저는 무릎선보다 이 센티미터를 올리면 적절할 것 같아서 이 센티미터로 정해주었습니다. 저는 미리 패턴에 이 센티미터 위에 위치를 체크해 주었는데 이 부분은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. 뒷판은 패턴을 그릴 때 이 센티미터를 올려서 그려줄게요. 새로운 종이를 가져와 패턴을 옮겨줍니다. 아까 정해준 바지 길이까지만 패턴을 먼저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뒷주머니는 만들지 않을 거라서 뒷주머니는 생략해주세요. 무릎선까지 먼저 그려준 후 이 센티미터를 올려줬어요. 이 바지는 벨트가 없는 디자인이라서 벨트 높이만큼 추가로 그려줘야 해요. 허리선 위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려줍니다. 대신 옆선 끝에 위치해서 수직으로 올려주세요. 옆선의 연장선으로 곡선으로 뻗어서 그려주면 사이즈가 작아지기 때문에 꼭 수직으로 올려 그려줍니다.
뒷판은 준비가 끝났어요. 앞판도 무릎선까지만 패턴을 카피해줍니다. 보조선과 너치점 위치를 잘 표시해주세요. 동일하게 무릎선 위에 이 센티미터 위치에 바지 밑단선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엉덩이 선에서부터 바지 밑단까지의 옆선 길이가 앞판, 뒷판 모두 동일한지 확인해 줄게요. 앞판도 허리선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려 그려줍니다. 이렇게 앞판도 준비가 끝났습니다. 기존 패턴을 이용하는 거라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시죠? 이제 패턴을 잘라줄게요. 뒷판도 동일하게 잘라주세요. 앞 주머니 패턴은 새로 그리지 않고 그대로 이용해 줄 거예요. 새로 그릴 때는 그대로 카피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꼭 위쪽 선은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올려 그려주세요. 앞 뒷판 안쪽 옆선 길이도 맞는지 대어서 체크해 보시고요. 제 패턴은 살짝 안 맞아서 안쪽 길이를 맞춰서 살짝 수정해 줬어요. 옆선 수정한 부분을 밑단까지 자연스럽게 수정해 줍니다. 이제 모든 패턴이 준비가 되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패턴을 이용해서 반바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